네, 안녕하세요. 재월입니다. 오늘은 나를 전공하고 나의 대학을 나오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주변에 그 플로리다 대학으로 유학을 간다는 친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제 저도 뉴질랜드에서 있었기 때문에 참 그 햇살 좋은 곳에서 외국의 그 다양한 새로운 자극들, 이국적인 것들을 느끼면서 참 여유롭게 생활을 해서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부럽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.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유학을 가고 싶지는 않더라고요. 오히려 좀 여행은 갈 수 있어도 가서 배우거나 하는 거는 조금 내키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왜 놀러 가는 건 좀 괜찮은데 유학이나 이런 배우러 대학을 가는 것은 왜 싫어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아무리 좋은 미국의 뭐 하버드를 나온다 하더라도 저기 그 현각 스님처럼 하버드를 졸업했죠. 예, 하버드 대학생이었는데 현각 스님처럼 참 교수가 되고 뭐 사회의 물질적인 것들이 결국에는 이제 허망하기 때문에 진정한 나를 찾지 못하면 다시 또 한국에 와서 선불교를 통해서 또 자기 정진을 하게 되죠. 잃어버린 자신을 찾기 위해서. 그러면 하버드로 유학 갔다가 다시 또 한국으로 오는 겁니다. 한국으로 와서 또 선불교 정진하고. 근데 선불교도 별거 없으니까 하다가 이거 뭔가 또 뭐 간화선을 한다고 하지만 나를 찾은 것 같지도 않고 안 찾은 것 같지도 하고 또 뭐 깨달은 것 같기도 하고 안 깨달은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만족스럽지도 못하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. 그랬을 때 과연 우리는 어떻게 나 자신을 찾을까에 대한 방법론에 빠질 수가 있겠죠. 어떤 수련 방법을 선택하고 공부할 것이냐. 그래서 스스로가 이제 선도 수련, 그런 정신 수련을 통해서 저는 공부해 나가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그럼 이제 아까 그 친구, 유학 가는 친구를 봤을 때 대입을 해보는 거죠. 미국으로 유학을 가서 뭐 어떤 대학에 나왔든 대학을 나오고 또 세속의 것들이 공허함을 느끼고 다시 또 한국 와가지고 정신수련을 할 바에 지금 내가 하는 그런 진정한 나를 찾기 위해서 나를 전공하고 나를 대상으로 나의 대학을 나오고 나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가는 나에 대한 공부, 나에 대한 여행을 떠나는 것이 진정한 학문의 끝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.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뭐 공자, 장자, 뭐 탄어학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학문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뭐 책을 읽어서 공부도 했겠지만 결국에는 자기 자신으로 향했던 여행과 공부를 했던 사람이죠. 나 자신에 대해서. 그 깊이가 깊어질수록 무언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